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침이다! 오, 놀아야지. 응? 언니 일어나. 언니 일어나.
안나야, 조금만 더 잘게.
응? 같이 눈사람 만들래. 일어나!
네!
랄라랄라라. 어? 빨리 씻고 언니랑 놀아야지. 어? 비누가 없잖아. 어?
오, 졸리다. 안나가 씻는다 그랬는데 도대체 안나가 어디 간 거지? 모르겠다. 내가 먼저 씻어야지. 어? 헉! 물이 얼음으로 변했잖아. 어쩔 수 없지 뭐. 얼음으로 씻어야지. <laughs> 깨끗해져라. 다 씻었다.
아, 왜 비누가 없는 거야? 어? 이게 뭐야? 물이 다 얼어버렸잖아. 언니!
안나야, 미안.
아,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이걸로 씻어야지. 아, 차가워. 아, 언니!
미안하다고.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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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망토를 입어야겠어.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 오, 아, 따뜻해. 응?
나나나나나. 어, 안나야, 너 뭐하고 있어?
나 너무 추워서 망토 입었어.
응? 이상하다. 엘사는 하나도 안 추운데?
언니 하나도 안 춥다고?
응.
하나도 안 춥다며?
응? 이상하다. 진짜 안 추운.
빨리 망토 입어.
하하하. 엘사가 감기 걸렸나 보다. 오늘은 망토를 입어야겠다. 따뜻하다. 그런데 얘네들은 어떡하지?
아, 언니, 우리 같이 올라프로 만들자.
오? 올라프? 응, 좋았어. 그러면 올라프로 변해라. 야! <laughs> 올라프로 변했네.
올라프 너도 같이 밥 먹으러 가자.
고고! 우후.
나나나나나. 안나야, 배고프다. 어, 나도 배고프다, 안나.
그래, 그럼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올라프랑 언니는 저기 가서 TV 보고 있어.
우와, 신난다. 맛있는 거 많이 많이 해줘. 가자, 올라프. 오, 올라프 들었어? 앞으로 날씨가 더 추워질 거래. 좋았어. 더 추워져라. 예!
어디 한번 요리를 해볼까? 호호, 이렇게 입고. 자, 이렇게 하면 요리 준비 끝! 어떤 재료를 사용해볼... 어? 뭐야? 냉장고가 얼어버렸잖아? 아이, 이 언니 정말 안 되겠군. 응? 오늘은 마법을 써서 요리를 만들어야겠어. 엘사 언니한텐 비밀. 얍! 와! 좋았어. 완벽해. 응? 언니, 나 요리 다 했어. 어서 와봐.
우와, 이게 다 뭐야? 맛있는 음식이 엄청 가득하네.
잘했지?
응, 우리 빨리 가서 올라프랑 나눠 먹자.
그래, 좋아. 응?
호호. 짜잔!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언니!
아이쿠, 미안, 안나야.
언니 때문에 또 다 얼어버렸잖아. 언니, 장갑 끼고 먹어야지, 장갑.
알겠어, 장갑 낄게. 이? 됐다! 자, 그럼 음식아 녹아라, 야! 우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laughs>
나는 치즈 스틱 먹어야지.
그럼 나는 피자.
우와, 안나야! 엄청 배부르다!
나도 배부르다. 언니, 나랑 같이 가서 놀래.
올라프, 안나, 우리 미끄럼틀 누가 먼저 타고 내려가지?
우리 가위바위보 할래?
응, 좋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올라프가 졌네. 그러면 올라프가 먼저 타고 내려갈까?
고고!
생각보다 높은 것 같은데, 엘사, 안나. 괜찮아, 올라프. 꽉 잡아. 하나, 둘, 셋!
둘, 셋!
안 되겠다, 안나야. 타고 내려가.
그래!
좋았어.
내가 올라프를 구해줄게.
자, 조심조심.
자, 올라프 내가 간다.
안나, 하나, 둘, 셋.
둘, 우와, 올라프 같이 가.
우와, 엄청 빠르네.
엄청 빨라.
자, 이번에는 엘사 차례. 올라프 안나, 엘사가 간다.
대박, 엄청 빨라.
뭐야? 순식간에 내려왔네.
엄청 빨라.
안나야, 안나야. 여기 있는 피규어를 위에다 올릴 테니까 먼저 쓰러뜨린 사람이 지는 대결이다. 가위가위보! Yes! <laughs> 자, 그러면 내가 피규어를 위에다 올릴게. 안나. 마지막 올라프. 됐다!
오, 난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자, 그럼 엘사 차례. 아니야! 세 개가 다 쓰러지지 않았어.
어예, 어예, 어예. 뭐야 그게 갑자기. 내가 이겼다.
<laughs> 올라프 나 때문이야.
내가 피아노 쳐줄 테니까 노래 불러봐.
알았어.
시작. 뚱뚱뚱뚱뚱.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자, 엘사 학생 다시 해볼게요. 시작.
엘사 잘했는데.
따다다다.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자, 한 번만 다시.
왜요, 선생님?
본인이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 잘했는데 이상하네.
다시. 시작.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죄송합니다. 안나, 이제 우리 텐트에서 놀자.
좋아.
<laughs> 그러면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그래. 부서지겠어.
됐다!
올라프 먼저.
호이, 호이. 간다.
언니 너무 좁잖아. 어이짜. 문으로 튀어나갈 것 같아. 어, 됐다.
여기는 엘사와 안나의 텐트입니다. 텐트, 텐트, 텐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텐트 안에는 호이! 올라프도 있고, 안나는 어딨지?
안나 여기.
우와, 여기도 안나, 여기도 안나. 안나가 두 명이네. 그러면 엘사는 어디 있을까?
엘사? 엘사!
뚜뚜두
뚜뚜두.
락!
엘사가 슈퍼맨처럼 나타났네. <laughs> 여기도 엘사, 지니도 엘사, 우리는 엘사!
언니, 근데 나 너무 추워. 올라프도 너무 춥대. 불 켜줘.
불 켜줘?
응.
알겠어. 자, 불 켜줘라. 야! 짜잔!
우와!
어때, 안나야?
우와, 너무 예뻐, 언니.
이제 따뜻하지?
응. 응? 아, 따뜻해. 올라프 따뜻하지?
짠! 이제 나가야지. 우와, 여기도 있네. 우와!
언니, 같이 가야지. 슉. 나도 간다.
야. 아, 안나 거기서 뭐해? <laughs>
놀러 가자. 슉슉슉슉슉. 어, 같이 가.
내가 구해줄게.
라?
안나도 나왔네.
나도.
<laughs> 재밌다, 엄청.
눈 내리게 해줘.
갑자기 눈 내리게 해달라고? 응. 좋았어. 그러면 누나 내려라. 야! 야! 눈 엄청 엄청 많이 내린다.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너 얼굴 봐. 언니도. 아.
<laughs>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달려!
아이, 차가워.
안나, 엘사 꽉 잡으라고. 기차가 출발합니다. 띠띠! 올라프 잘 부탁해. 덜컹덜컹 덜컹덜컹 덜컹덜컹. 우와, 안나 저기 봐, 엄청 예쁘다.
우와, 이게 뭔데? 몰라.
까꿍. 안나, 나 결심했어.
뭘?
오늘부터 신데렐라가 될 거야.
신데렐라?
응, 이 구두는 왕자님이 나에게 준 유리구두가 틀림없어. 내가 신어볼게.
아닌 것 같은데.
라? 아, 나는 신데렐라가 아니라 그냥 엘사였나 보다.
응. 그러게.
안나야, 너 신어봐.
내가?
너가 공주일 수도 있잖아.
내가?
응, 그래.
예. 이야! 달려! 같이 가자.
안나, 나 왠지 날개가 있으니까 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날아볼래?
그래. 하나, 둘, 셋.
둘, 셋, 야!